전북 지역에서 활동하는 조계종 포교사들이 신축년 한 해를 돌아보고 임인년 새해 도약을 다짐하며 포교 전진대회를 열었습니다. 금산사 회주 도영 스님은 전법 포교의 최일선에서 활동하는 이들의 막중한 책임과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광주 비비에스 정종신 기자입니다.
포교사로서 부처님의 정법을 수호하고 교단을 위호하겠습니다. 불법을 홍포하겠습니다.
조계종 포교사단 전북지역 단원들의 우렁찬 다짐의 목소리가 법당 안에 울려 퍼집니다.
이겠습니다. 다섯째.
포교 전진대회는 전북 혁신도시 내 금산사 포교당 수연사 삼 층 대법당에서 봉행됐습니다. 조계종 제십칠 교구 금산사 회주 도영스님은 지역 포교 최일선에서 활동하는 포교사들의 막중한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공간 발전은 조중이 돼야 된다. 다종교 시대에 살아가면서 우리 불교 지금 많이 어렵게 됐습니다. 그래 조직력을 갖고 함께 해야 된다. 그래서 함께 활동하고 함께 포교 활동을 함께 하자 하는 그런 생각을 갖는 오늘 다짐의 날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포교사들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활동에 많은 제약이 있었지만 포교 현장을 누비며 포교사로서의 책임을 다했습니다. 포교사들은 올 한 해 활동했던 기록 영상물을 보며 힘들고 어려웠지만 때로는 보람됐던 지난 시간을 반추했습니다. 그런 탓에 이번 행사는 서로를 격려하는 화합의 장으로 진행됐습니다.
우리 전북지역단은 금년도 어떠한 활동을 했는가 다시 한번 뒤돌아보고 또한 자기 자신을 성찰하면서 내년도에는 어떠한 포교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법문에 이어 올 한 해 불국토 건설에 힘쓴 포교사들에 대한 표창장이 수여됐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부처님 법음 전파에 큰 공을 세운 최명신 포교사는 포교사단 총재상을, 김명호 포교사는 중앙포교사단 단장상을 각각 수상했습니다.
석에서 밝혀주신 자비와 지혜의 길.
포교사들은 발원문을 함께 낭독하며 임인년 새해 포교 일선에서 더욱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우리 포교사 모두는 간절한 신심과 원력과 공심으로 사회 곳곳의 아픔을 함께하고 상처받은 이웃의 손을 굳게 잡아 한국 불교가 뭇 생명들과 함께하며 아름다운 포교 공동체로 우뚝 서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며 지역 포교의 핵심 역할을 하고 있는 조계종 포교사단 전북지역단. 새해에는 포교가 곧 수행이라는 기치 아래 전법 활동에 더욱 매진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BBS 뉴스 정종신입니다.